어, 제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권하는 차는 보리차입니다. 어, 굉장히 구하기 쉽고요. 어, 평생 먹어도 문제가 없고요. 그리고 어, 생각보다 저렴하죠. 거기다가 어, 보리는 사시사철 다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보리차가 이제 아토피 피부염에 조-, 권장하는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. 어, 아토피 환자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많은 열감을 호소하죠. 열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 이제 차, 차의 첫 번째 목표가 될 것이고, 두 번째는, 어, 아토피 피부염 환자분들은 식탐이 있어요. 먹는 걸 좋아하죠. 어, 그러다 보니까 소화불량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차를 찾아보면 열 진정에도 도움이 되면서도 소화도 돕는 차가 보리예요. 보리. 보리가 뭐 우리 한여름에, 어, 보리차 차게서 먹으면, 어, 우리 좀 더위를 가시는데 좀 도움이 되죠. 그리고 보리 자체가, 어, 굉장히 그 효소가 많은 그 이 우리 곡물이기 때문에 실제로 보리차를 마시게 되면은 소화 개선에도 도움을 많이 줍니다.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 환자분들은 뭐 다양한 뭐, 뭐 차 종류 선호하시는데 저는 하나만 꼽으라면 보리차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토마토를 권해드리고 싶어요. 토마토. 토마토가, 어, 그 채소죠. 그죠? 과일이 아니고 채소를 먹었을 때 우리 도움되는 게 실제로는 포만감을 줄 수 있어요. 아토피 환자분들의 그 식욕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. 두 번째가 그 우리 토마토 자체가 이 건강에 굉장히 좋은 그 이 음식 중에 하나인데 열진정에 도움을 줍니다. 그래서 보리차도 드시고 다른 뭐 음식도 좀 절제했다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토마토를 좀 상시적으로 드시는 게 아토피 환자분들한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적게 드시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<laughs> 어차피 아토피 환자분들은 이 과잉열 때문에 아토피가 생긴 겁니다. 근데, 어, 주변에 찾아보면 그 보호자분들께서 환자분들한테 자꾸 막 좋은 거를 더 먹이고 싶어 하시고 뭔가 도움이 되는 거를 더 찾으시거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딸도 아토피였지만은 막, 막 좋은 거 이런 거 이, 먹이지 않았습니다. 그냥 오히려 더 이 과식할 거 정량만 먹고, 간식을 뭐 매일 두세 번씩 먹는다라면 간식을 좀 줄이고, 그죠? 이걸 먼저 권해드리고 싶어요.